예, 스타카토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검지손가락을요, 이렇게 6번 줄부터 1번 줄까지 예쁘게 치신 다음에, 그 다음에요, 여기 있는 이 부분 있죠? 손바닥의 이 부분으로 6번 줄부터 1번 줄까지 꽉 잡으시는 거예요. 자, 해볼게요. 치고 나서 검지로 돌렸죠. 그 다음에 바로 얼른 일로 올려서 딱 잡으시는 거예요. 소리가 안 나게. 요렇게. 근데 이제 치고 나서 한참 있다가 잡는 게 아니라 1번 줄이 끝나는 동시에 잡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아니라 바로 잡으시는 거예요. 뭔지 아시겠죠? 코드는 잡지 마시고 치고 뭔가 참 딱 끊기는 느낌 있죠? 이렇게. 이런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지로 할 건데, 중지로 치시고 돌리신 다음에 바로 잡으셔야 돼. 이렇게 잡겠습니다. 이렇게 잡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연습이 먼저 돼야 돼요. 근데 1번 줄 가지도 않았는데 바로 잡으시면 안 돼요. 이건 아니에요. 1번 줄까지 충분히 가고 나서 잡으시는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너무 늦게 잡는 것도 아니고 너무 일찍 1번 줄 닿지도 않았는데 잡는 것도 아니고 1번 줄이 끝나는 동시에 오셔서 잡으시면 되세요. 이런 느낌으로 소리 안 나게. 아시겠죠? 이 연습을 먼저 하셔가지고 보여주세요.